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엘리의 제사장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쇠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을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걸어 갈고리에 걸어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릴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 지금 내게 내라. 그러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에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라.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치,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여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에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 자라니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 행한 모든 일과 훼방문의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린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였음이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 엘리의 아들들과 어, 사무엘입니다. 오늘 그 말씀 중에 한나의 기도 속에 있던 그 사무엘과 또한 그 엘리의 아들들에 대한 어, 내용을 불편하지만 불편하죠. 그런데 안 볼 수가 없죠. 사실은 어, 한나가 아들 사무엘, 그러니까 나지도 않았을 때에, 아직 나지도 않았을 때에도 어, 한나는 어, 나지도 않은 아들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자기 아들이 없는 것을 놓고 한탄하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아들도 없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하나님이 쓰실 사람이 없다. 하나님께 어, 경배하는 자가 없고 하나님께 어, 경외하는 자가 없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세상에 아들들이 차고 넘치는데. 그래서 그것을 알고 기도하고 낳은 사무엘과 엘리의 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이제 너무 길어서 어, 뒤에 지금 내용을 놓고 음, 좀 덜 읽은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이십구 절을 보면 어, 선지자를 통해서, 그러니까 사무엘에게 말씀이 오기 전에 이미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통해서 엘리에게 와서 어, 예언의 말씀을 주죠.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 무리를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이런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엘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 아들들을 영육할 때, 양육할 때에 내 아들들을 하나님의 아들들로 드리거나 하나님의 보다 더 우선순위 했던 하지 않고 어, 엘리가 어떤 그 모습을 보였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좋은 것으로 어, 엘리의 아들들을 살찌웠겠죠. 그러니까 엘리의 아들들이 어, 백성들이 와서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께 드릴 걸 드리고 나머지를 가져가거나 기름을 태운다라는 것은 화제잖아요. 이 화제를 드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뭐 해야 돼요? 제사장에게 그걸 가지고 가야 되는데 어, 먼저 그, 어, 제사장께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물을 먼저 하지 아니하고 자기 취향인 거죠. 그 기름을 태운다는 것은 요즘 들어서 얘기하면 마블링이잖아요. 마블링이 좋았던, 그러니까 기름기가 많은 고기를 구워서 먹잖아요, 보통. 그런데 그 기름을 태우고 그 고기를 삶으면 이제 기름기가 빠지겠죠. 구워 먹기가 좀 그렇겠죠. 그런 그 아들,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을 그 취향 먼저 가져간 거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 엘리의 아들들의 취향을, 식성이죠. 이것을 먼저 한. 그러니까 그 먼저 맞춘 것이 체질이 된 거죠. 그러니까 여기 말씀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지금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어렸을 때 그런 모습을 보였겠죠. 그런 것을 알 수 있는 또 하나의 눈치를 챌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엘리 제사장이 아들들을 책망할 때에 책망할 때 뭐를 책망하냐면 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다는 내용을 듣고 책망을 해요. 그러니까 이 동침을 한 내용은 동침도 하나님의 그 말씀에 위배되는 거죠. 그런데 어, 이미, 이미 어, 그 많은 이 하나님의 제사와 하나님의 예물을 어, 범한 이것들이 일어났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이 여인들과 동침하는 것이 엘리 제사장에게 뭔가 그 윤리적인 문제라고 생각했던지 아니면 실제적 여론의 문제를 야기한다고 여론의 문제를 생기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던지 어쨌든 엘리 제사장의 기준에는 지금 동침이 문제예요. 하나님의 동침이 문제가 아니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제사와 예물에 대한 것은 있을 때에는 말이 없는데 동침의 문제가 생기고 나서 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들들은. 그러면 결국은 어, 동침의 문제가 나쁘지 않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제사와 예물에 대한 것이 보다는 동침이 더 중요한 문제가 된 거예요. 지금 엘리 제사장. 그렇죠? 그렇게 놓고 보면 참 이십구 절 말씀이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동침보다는 동침의 문제, 여론의 문제, 죄의 어떤 도덕의 문제를 놓고 봤을 때에는 아들들을 책망하되 어, 제물과 예물을 밟는 거에 대한 것은 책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아들들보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더 중히 여겨서 어, 아들들을 하나님을 더 중히 여겨야 되는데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겼다라는 것은 이 엘리 제사장의 삶 전체를 놓고 하나님이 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것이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엘리 아들들과 사무엘은 지금 어, 배경이 다른 거예요. 그럼 우리가 내 마음에는 당장은 어, 내가 당장 어떤 우리 아들들이라든가 내 어떤 자손들을 내가 중요시 여기는 게 어, 그 자손들과 아들들을 위하는 것 같죠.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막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더 큽니까? 내가 주는 응답이 더 큽니까? 이 부분을 놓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기 전에 그 응답에 맞는 사람의 본질을 만드세요. 그 과정 중에서 이게 결국 훈련이죠. 그러니까 그 훈련 때문에 힘들 수도 있어요. 문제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그 연단에서 되어진 만큼 그 이상으로 응답을 주시잖아요. 그런 응답은 문제가 없어요.
사람이 그만큼의 그, 그 어떤 응답이라든가 그 위치에 맞는 훈련을 받으면 별로 문, 그리고 나서 응답이 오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육신적인 응답은 그런 거 표지 않고 내 아들이기 때문에, 내 자손이기 때문에, 나와 친하기 때문에 응답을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은 문제가 온다는 거예요. 뭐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어, 박근혜 측근이었던 최순실이 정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진짜 발전을 시킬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안목과 혜안을 가졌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죠. 어, 측근이 없이 어떻게 정치를 합니까? 그리고 뭐 대학을 못 나오고 이랬던 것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나왔는지 안 나온지 모르겠는데 그런 것처럼 그 사람이 그런 그 자리에 맞는 사람이 되어주고 그 사람의 어떤 가치관이 국가와 민족의 중요한 가치관이 되었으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어쨌든 우리가 지금 어, 나오는, 그래서 당장 지금 눈앞의 문제를 보면 당장 어떤 그, 어, 응답의 문제, 그 어떤 퀄리티를 보면 어, 당장은 어, 부모의 응답이, 혈육의 응답이 중요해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호랑이가, 독수리가 새끼를 어떻게 키웁니까? 어? 호랑이나 독수리 뭐라고 해요? 절벽에서 떨어뜨려 보고, 그 나를 때 나무까지에서 올렸다가 떨어뜨리고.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독수리, 특히 독수리에 대한 말씀을 주셨, 많이 하셨죠, 유 목사님이. 떨어뜨려서 바닥에 떨어질 때 되면 다시 채가고, 또 떨어뜨려서 바닥에 떨어질 때 되면 다시 채가고, 이런 식으로 어린 독수리를 키운단 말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하는, 하나님의 자녀 양육하는 방식도 다른 분들은 어쩔지 모르겠지만 우리 성경에서 보고 말씀에서 보고 또 저 개인적인 것도 보면 독수리의 양육법과 비슷했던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다른 전도자들도 성도님들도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어, 그 기-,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유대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는 이십사 시가 되어지고 절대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의 광대하신 능력과 그 주권을 우리가 뼛속 깊숙이, 어, 체험하게 돼요. 한나의 기도와 한나의 태교와 양육을 통해서 말씀의 언약을 통해서 뼛속 깊숙이, 그 당시에 구승성경이었거든요. 성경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그런 성경이었어요.
제사장인 엘가나와 그 한나, 부인인 한나를 통해서 성경에 대한 이 구승 성경이 전부 다 뭐예요? 어, 전달되어졌겠죠. 젖먹을 때에. 이렇게 언약이 전달되어지면서 하나님의 어, 이 능력과 주권을 완전히 각인시키고 온 이 사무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앞에 어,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을 어, 모신, 여호와를 모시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중요한 일인지를 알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 성경은 나오지 않지만, 그러니까 성경에서 왜 안 나왔나를 생각해 봤는데, 어, 그것은 분명히 사무엘이 그 문제가 사무엘에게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요셉의 문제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어, 그 형들이 어, 싫어했잖아요. 요셉을 싫어했어요. 아버지한테 가서 막 이르고 막 이렇게 하니까 싫어했다. 무슨 얘기냐면 성경 안에 이 갈등이 있었단 말이에요. 요셉과 그 형들, 이복 형들과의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이 갈등에 대한 언급이 있어요. 요셉에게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런데 더 극단적인 이 엘리의 제사장들은 과 엘리의 아들들과 어, 이 지금 뭐예요? 사무엘의 관계에서는 갈등이 나오지 않아요. 쉽게 얘기하면 훨씬 더 나쁜 놈일 수 있거든요. 그쵸? 그런데 안 나와요. 자, 여호와를 섬기고 제사장의 아들이긴 하지만 엘리의 제사장의 이 속에서 어, 아들이 안 나와. 이 안 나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 굉장히 아무리 나빠도 형제만 하겠, 아무리 좋아도 형제만 하겠습니까? 훨씬 더 그러면 이 어, 사무엘이 보기에 옴팀 홉니와 비느하스를 봤을 때 갈등이 안 생기겠습니까? 그 제사장의 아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서 그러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사무엘을 곱게 놔뒀겠습니까? 그렇게 지금 여기에 고기를 내라 뭐해라 이렇게 막 어, 안하무인인데 사무엘을 곱게 놔뒀겠냐. 그런데 여기에서 갈등이 전혀 나와 있지 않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사무엘이 홉니와 비느하스를 두고 전혀 갈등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 얼마나 사무엘이 어, 정말 신실했고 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 그 여호와 중심으로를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엘리 제사장의 태도예요. 이 엘리 제사장이 어, 이 사무엘의 문제를 통해서는 아까 그때 이 전에서도 말씀 일 장에서 나왔지만 어, 사무엘에 대한 이 부분은 또 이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사무엘의 나실 것을 엘리 제사장이 중복 기도했고 또한 어, 지금 어, 십구 절, 아, 이십 절을 보면 엘리가 또한 한나를 축복해서 하나님에게 바친 이 사무엘을 대신하여 다른 자녀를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이 중보기도는 정말 자신의 어떤 영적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중보기도, 하나님의 사람들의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이 중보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시죠. 사실은 그 뭐 그랬죠. 항상 세상을 향해서 또한 어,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리석은 말들을 할 때에도 아브라함은 중보기도했고 그 중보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이만큼 우리가 중보기도가 얼마나 하나님을 움직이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엘리 제사장이 어 뭐예요? 그 영적 중심을 자기 아들들을 향해서는 안 하고 있는데 사무엘을 향해서는 영적 중심을 잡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만큼 한나의 이 붙잡은 이 언약은 이 후대와 이 영적 영향력을 어, 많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그러나 결국은 어, 성령 인도 받은 한나와 사무엘의 이 어떤 인생의 방향과 결국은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의 인생의 결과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지금 현재 우리가 과거를 바라보고 생각하고 현재를 살면서 미래를 바라봅니다. 현재 잘 되기 때문에, 현재 어떤 위치가 있기 때문에 미래가 잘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대통령이니까 영원히 영광스러울 것이다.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가 어떤 위치이기 때문에 그 위치를 놓고 내가 지금 가진 것을 놓고 미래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매우 지혜롭지 못한 생각입니다.
오늘 그 뭐 우리가 성경 말씀 안에서도 그렇고 우리의 삶을 보면 어, 세상 사람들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야망 그리고 비전 이런 것을 놓고 그 사람의 미래를 알 수가 있어요. 뇌 상태가 달라요. 어, 그런데 우리가 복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세운 그 언약, 이면계약이 그 사람의 미래를 바꿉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현재를 사는 사람의 미래를 바꿔요. 그것은 뭐 목사니 제사장이냐 아니냐, 목사냐 평신도냐 중직자냐, 이 목사니까 미래가 좋을 것이다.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의 배경 속에서 사는 이 후대와 그렇지 않은 후대의 이 결과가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말씀은 그렇지만 그건 말씀이지 우리는 그렇지 않을 거야 라고 혹시 생각하십니까? 음, 그럴 리가 없습니다. 오늘 어, 이 말씀이 저도 불편해요. 저도. 이게 자녀가 자녀의 문제를 통해서 자유로운 부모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러나 정말 이것을 놓고 우리가 자책하고 서로를 뭐 어쩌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언약을 붙잡아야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후대가 하나님과의 예배와 성전과 언약을 중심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라고 기도하는 아침이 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의 아들들과 사무엘을 보면서 우리가 언약 가진 언약의 배경 속에 살아가는 이 후대와 그리고 그 후대에 놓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미래를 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미래, 우리의 후대의 어, 미래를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지금 뭔가를 대단한 걸 가지고 있고 대단한 위치에 있는 것이 전혀 부러운 일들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속에서 조금은 불편하지만, 조금은 마음이 아프지만, 마음이 아플 수도 있고 언약으로 붙잡아질 수도 있겠죠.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언약으로 붙잡아질 수도 있고요. 오늘 어떤 상태이든 어떤 마음이든 정말 후대와 후대의 미래와 또한 현재 우리가 예배와 말씀과 찬양과 기도와 이 성전, 현재의 옛날에 예표가 있었잖아요. 오늘 마지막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게 뭐예요? 예수의 여-, 누가복음에 나오죠. 예수님께서 그 키와, 어, 그 키가 자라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사랑스러워 가시더라는 말씀의 예표가 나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구약에도 이 예표가 나와 있듯이 지금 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는 뭡니까? 예표가 아니죠. 상징. 이것이 뭡니까? 성전입니다. 우리가 성전 안에서 우리가 헌신을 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집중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어, 나의 사명과 나의 헌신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 앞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분대로 하나님의 성전 속에서 내 사명에 대한, 내 믿음에 대한, 나의 그리스도에 대한 헌신을 나타내는 것이 성전 안에서의 어, 나의 사명입니다. 오늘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언약이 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미래에 응답하실 성도의 오늘이 되어지기를, 그 오늘의 축복이 어, 실현되어지기를, 언약으로 붙잡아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정말 사무엘처럼 사무엘의 후대의 응답을 받는 영적 배경이 있는 하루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것을 보고 많은 것을 느끼고 우리가 많은 것을 향해서 노력하고 달려가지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우리의 후대가 전도자로 세워지는 것에 우리의 가장 큰 중심이 있도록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사명과 우리의 모든 것이 후대가 하나님 앞에 세워지고 우리의 제자들이 하나님 앞에 세계복음화 일천만 요원 속으로 들어가는 그 미래 속에 오늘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반드시 성취해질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우리의 언약을 새롭게 하는 하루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그 언약과 우리의 그 고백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달라질 줄 믿습니다. 모든 말씀 듣는 모든 성도 여러분의 아버지 하루가 언약 중심의 하루로 회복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들으시면서 말씀 기도와 어, 개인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마, 마치겠습니다.